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주돈이 그동안에 방송을 못했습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요. 방송을 못했고요. 아, 여기를 보니까 9월 8일날 마지막 방송을 하고 그 다음에 방송을 못했네요. 오늘이 9월 22일. 야, 한 2주 방송을 못한 것 같아요. 개인적인 사정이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방송을 좀 열심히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주돈은요, 현재 곱버스하고요, 곱버스 코스피하고 나스닥 100%씩 투자를 해놨습니다. 현재 비중을요, 예전에는 뭐 10%, 20% 이렇게 했었는데 코스피하고 나스닥을 그냥 5대5로 나눠가지고 적적 그냥 그 반반씩 비율대로 이제 투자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거진 곱버스에 몰빵해 놓은 상태고요. 그렇습니다. 아, 오늘 장이 어제 미국 장이 그냥 굉장히 많이 밀렸잖아요. 그제 어제. 근데 제가 이제 그 주식시장을 보면서 느낀 건데, 지금 오늘 만약에 오늘 조금 상승했다 그래가지고 아, 이제는 바닥이다, 이제 주식을 다시 사야 된다, 아니면 레버리지를 사야 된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무슨 뭐 파월이 얘기해가지고 금리가 어떻고 앞으로 뭐 금리를 또 인상을 한다는 둥 금리 인하가 없다는 둥 여러 가지 뉴스가 나오잖아요. 아닙니다. 뉴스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움직인 게 아니라 주가가 움직이고 나서 뉴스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주가들이 레벨이 그러니까 쉽게 해가지고 중심선이 하나 밑으로 떨어졌어요. 하락 추세로 형성이 된 상태에서 파월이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얼커니 그래가지고 얻어 걸렸다 그래가지고 이제 마구마구 파는 거예요. 지금 메이저들은요, 현차를 확보를 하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모습이 차트에 나오고 있어요. 제가 왜 지금 뉴스라든지 어떠한 그 주식에 대한 어떠한 그리고 여러 가지 우리가 주식 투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향에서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차트만 가지고 해요. 왜 그러냐면 박스권에 갇혔을 때는 차트만치 정확한 게 없거든요. 없습니다. 아, 말이 말이 버벅거리네. <laughs> 오랜만에 방송을 하니까. 그게 뭐냐면 이제는 차티스트가 돼야 되는 거예요. 차트만 보고 투자를 해야지 뉴스 보고 투자하고 뉴스 보고 예측해서 투자하고 뭐 애플이 어떻다, 뭐 테슬라가 어떻다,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어떻다, 반도체가 어떻다, 그거는 그런 빅 뉴스가 나왔을 때 해당되는 거고 지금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차트만 보고 투자하세요. 아무 뉴스 듣지 마세요. 박스권에 갇혔습니다. 그거를 이제 천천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8일부터 방송을 못 했잖아요. 요거부터 한번 보고 넘어가죠. 그동안에 참 많은 일이 있었어요. 컴퓨터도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지금 이게 왜 이 모양이 됐는지, 그죠? 밑에 이런 <laughs> 그림이 나오고 <laughs> 모르겠습니다. 왜 그러는지. 자, 8일부터, 그죠? 외국인들이 현물, 제가 이제 그때 그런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8일날 제가 이제 8일이든 그 전에든 이제 9월 들어가지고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14일날, 그죠? 14일이죠? 정확한가요? 아, 이제 달력도 안 나오네? 참, 이거 어떻게, 뭐야, 이것도 모두, 어? 아니, 잠깐만, 달력을, 이걸 눌러야 이걸 눌러야 달력이, <laughs> 아, 참나. 14일 날, 15일 날, 그죠? 14일 날 우리나라 내 마녀의 날이고, 15일 날이 미국, 유럽 내 마녀의 날이었잖아요. 그죠? 이때 이제 선물 옵션 만기니까 이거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진정한 그 각도가 나올 것이다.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그거에 대한 각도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선물 옵션 동시 만기가 끝나고 나서, 그죠? 근데 우리는 선물 옵션 만기 때 아유, 대단한 일이 있었죠. 그죠? 일단은 첫 번째, 현물에서는 변화가 없었다. 그냥 외국인들 찔끔찔끔 팔아대고 있었다. 그죠? 매수가 없었다. 분명히 현물에서 매수세가 들어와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안 들어왔어요. 외국인들은 관망. 관망 니코로 뭐죠? 주가가 빠지면 사겠다는 거죠. 그죠? 지금 가격에서는 내가 주식을 사기가 가격대가 지금 적정한 가격대가 아니다. 더 싸져야 된다. 이렇게 우리는 이제 주도는 받아들이고요. 두 번째 뭐예요? 14일 날 선물 난리 났었죠. 그죠? 14일 날 12,000개 땡기고 15일 날도 18,000개 땡겼어요. 그죠? 요때. 요거예요, 요거. 그러고 와서 18일 날 10,000개, 19일 날 10,000개 쭉. 그죠? 21일 날 10,000개. 벌써 선물 옵션 끝나고 나서 얘네들 <laughs> 만기 누적이 몇 개예요? 22,000개까지 쌓인 거예요, 또. 22,000개 쌓여버린 거야, 또. 그죠? 선물 가지고만 지금 장난을 친다. 근데 저도 여기서 한번 당했어요. 어디서 당했느냐? 요때 18일, 저기 14일 날, 15일 날. 요거 차트로 한번 보면요. 14일, 15일, 이날이 14일이죠. 그죠? 14일 날 양봉 쭉 썼죠. 그죠? 선물 확 땡기면서 이때가 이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예요. 야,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는 거를 왜 이렇게 땡기지? 뭔가 있을까? 저도 이제 여기서 곱버스를 정리를 했죠. 이 전까지는 곱버스였어요. 그죠? 추세가 곱버스였죠. 이 다음 날 또 땡겼어요. 근데 여기서는 제가 이제 레버리지를 조금 샀다가 레버리지를 정리를 했습니다. 그걸 왜 정리를 했느냐? 하나예요. 우리 장이 지금 선물로만 땡겨졌잖아요. 이날까지. 근데 이날 미국 장은, 특히 나스닥은 안 올랐어요. 꿈쩍 안 했습니다. 그거는 좀 이따, 지금 한번 보여드릴까요? 나스닥도 같이. 그래가지고, 아, 이거 페이크다. 뭔가 있다. 내가 투자를 안 하면 안 했지. 이거 말려 들어가기 싫다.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13, 14일 날, 그죠? 14일 날, 15일 날, 쑥 빠지죠. 우리 18,000개 땡기면서 양봉이 쭉 썼는데 미국은 대려 음봉에 대해 쭉 빠지잖아요. 그죠? 이거는 뭐 우리 올라가고 나서니까 우리 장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갔는데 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져버린 거예요. 그죠? 희한하죠? 이거 보고 그냥 여기 붙어 있으면 안 되죠. 그랬더니 그 다음 날부터 어떻게 됐어요? 18일부터 10,000개, 10,000개 하면서 쭉 선물 쭉 빼버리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이건 미국이니까 <laughs> 그렇다고 쳐도 우리나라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어디 갔냐? 아, 이게 찾기도 힘들고.
찾기도 힘들고, 그죠? 쭉 빠져버렸죠. 요 고점대가, 야, 희한하더라고요. 희한하더라고. 제가 왜 차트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이제 차트, 여러분들도 이제 차트만 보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 이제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는 우리가 투자하는 게 아니라 기계들이 알아서 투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제부터는 이제 추세 투자죠. 그죠? 진정한 추세 투자 들어가는 거. 추세 투자를 우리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왜? 박스권에 갇혔으니까. 이거는 뉴스가 나오고 이슈가 생겨가지고 주가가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개별주가 아니지 않습니까? 매크로잖아요. 전체 장이 움직이는 거는 선물이라든지 옵션이라든지, 그죠? 이런 거 영향도 굉장히 크게 받아요. 그죠? 외국인들은 또 이런 데서 돈을 많이 벌고 기관들도 이런 데서 또 돈을 벌으면서 개미들 등을 쳐먹고 있죠. 이거를 우리가 그냥 무시하고 아니야. 지금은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어. 아니야. 내가 주식을 사놓고 존버하면 언젠가 올라갈 거야. 이렇게 한다 그러면 큰 코 다친다는 거죠. 박스권에 한번 갇히면요, 작살 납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12년도부터 16년도까지 어떤 형태로 움직였는지 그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서 요거 한번 보세요. 그죠? 희한하죠? 요때까지 요거 나오기 전에 요때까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야, 요게 저점이 낮아졌네. 아, 그러면서 상승한 거예요, 다시. 그러면서 61선 언저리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게 9월 들어와가지고, 요 모양새가 나온 겁니다. 야, 61선 넘어가고 어떻게 될까? 야, 과연 이 이평? 야, 전고까지 갈 수 있을까? 근데 어떻게 됐어요? 14, 15일 날 뻥뻥 뚫으면서 이 끝까지 갔죠. 그죠? 희한하게 여기까지 맞았죠? 야, 이거 잘하면 뚫고 나가겠는데? 야, 여기서 조정 한번 받고 뚫고 나가겠는데? 그죠? 근데 그 다음날 만개 만개 팔면서 이런 모양이 나왔거든요. 여기서도 사람들이 희망을 갖고 뚫고 나가겠죠? 근데 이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 미국이 안 움직였어요. 미국이 안 움직인 거예요. 그죠? 우리 장만 이 모양이 난 거예요. 그건 뭐예요? 페이크지. 이거 먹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최소한 곱버스는 투자를 못 하더라도 간이 작으니까 레버리지는 정리를 했어야죠. 왜? 확실한 거를 보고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쭉 빠지죠. 이거는 우리가 쭉 빠졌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과거에도 항상 말씀드렸어요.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이평선이 모일 때 위험하다. 위로든 아래로든 크게 한번 터진다. 그거 노리고 투자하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이평 한번 쫙 날려볼게요. 그죠? 이평 여기서 한번 모였죠. 그죠? 여기서 한번 모였죠. 그죠? 이거 5개가 다 모인다 그러면 난리 나는 거고, 위에서 3개가 모였죠. 그러고 나서 쭉 빠졌어요. 오케이. 그러면서 요거 나왔을 때, 그죠? 이렇게 나왔을 때 밑에 이평 밑으로 지나갔죠. 굉장히 좋은 거였어요. 이날까지만. 만약에 이날 우리 장이 선도적으로 아니면 반도체 위주로 한다든지 뭐 2차전지 위주로 해가지고 쭉쭉쭉 성장을 하면서 우리 장이 전체적으로. 근데 뭐 우리나라 지금 상황을 봐서는 아니라는 거 뻔히 알고 있으니까, 그죠? <laughs> 올해 예산도 뻥꾸가 나가지고 난리가 아니니까. 근데 미국, 유럽이 안 따라오는 거예요. 그죠? 위험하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조금 지나니까 빠지죠. 그러면서 쭉 빠졌죠. 되게 위험한 거예요, 지금. 이거를 지금 사람들은 오늘 유튜브 잠깐 듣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바닥이다. 전저 다 왔다. 2500 못 깰 것이다. 아니, 깨면 어떡할 건데요. 그래서 다시 올라갈 것이다. 여기서 다시 올라갈 것이다. 아니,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만 생각하자고요. 돈 있어요? 여러분들 돈 있습니까? 그죠? 아, 우리 개미들이 돈이 있어요? 없어요. 이거 뚫고 나가려고 그러면 우리 개미들이 돈을 은행에서 빼온다든지 대출을 받는다든지 뭔가 할 수 있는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무슨 이벤트가 있습니까? 그죠? 단적으로 이거 하나만 더 볼게요. 오늘은 방송을 조금 밀려가지고 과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delay가 되네. 이제는 방송을 좀 빨리빨리 끝내려고 그러거든요. 삼성전자예요. 그죠? 삼성전자. 저 이거 양봉 나왔을 때, 그죠? 양봉 나왔을 때 대단히 좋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밀릴 때 어떻게 했어요? 내가 마지막 방송이 언제죠? 8일. 그죠? 8일. 9월 8일. 여기에요, 여기. 여기. 요거 살아나야 된다 그랬어요. 살아나야 된다. 얘가 끌고 나간다 그러면 지수 끌려 올라갈 것이다. 그죠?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그죠? 중심선 밑으로 내려온 거예요. 근데 얘만 그러느냐? 아니에요. 제가 애플 마지막 방송 제목이 여기 봤는데 애플 2연타 조심해야 된다 했잖아요. 애플이 미국 대장이잖아요. 그죠? 애플 한번 볼게요. 그래서 저도 이거 애플을 넣어놓은 거예요. 애플을 계속 이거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사는 게 아니라 주식 관리요. 그죠? 애플 2연타 맞았을 때가 여기에요. 그죠? 이거 살아나기 힘드니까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 했던 거예요. 흘러내리잖아요. 그죠? 이게 살아나야 돼요. 기본적으로 얘가 먼저 이렇게 살아나고 나서 그 다음에 다른 종목들이 따라 올라가고 그러면서 지수가 따라 올라가는 거거든요. 얘부터 살아나야 돼요. 안 살아나요. 이거 전체적으로 차트 멀리서 이거 보잖아요. 이게 상승이에요, 하락이에요? <laughs> 그죠? 이렇게 보면 그냥 아니 원래 이렇게 잡혀 있던 거거든요. 예. 여기서 이제 밀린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인정해줄게. 여기서 한번 반등했었네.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이렇게 한번 나보자. 이렇게 한번 나보자. 오케이. 야, 이 위에만 좀 타고 올라가. 여기까지 좋았잖아요. 그죠? 이거 두 개 내가 큰일 났, 굉장히 안 좋은 거라 그랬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상승하기가 힘든 거예요. 상승하려면 여기서 상승했어야지. 시기를 놓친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뭐다? 뉴스에 은연중에 그런 뉴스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 이제 엄청나게 큰 그 기관 투자가라든지 은행이라든지 상업은행이라든지 이런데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데, 이런 데서 뭐라고 얘기해요? 나스닥 더 하락할 수 있다. 근데 얘네들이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거는 저는 이렇게 받아들여야죠. 아, 지금 현금을 만들어라. 현금 확보를 해라. 그죠? 현금을 만들어라. 왜? 그게 나스닥 차트에 나와요. 차트가 한 단계씩, 그러니까 9월 들어오기 전에 9월달 들어오면서 한 단계씩 레벨 다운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추세가 하락이라고 그러고 곱버스. 그때까지만 해도 나스닥은 아니라 그랬는데 이제는 나스닥도 추세 하락이죠. 우리나라만 이제 추세 하락이라고 그때 당시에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전 세계가 다 추세 하락이에요. 그게 한번 하나씩 하나씩 한번 볼까요? 다우, 그죠? 추세 하락이에요, 지금. 살아나지 못해요. 어저께 꽤 센 거였어요. 왜 그러냐면 보통 62평 깨지면서 62평 미만으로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제가 그랬죠. 21 이평하고 62평은 매크로들, 그 기계들, 그 AI라든지 그 프로그램 매매라든지 얘네들이 움직이는 거라고. 그죠? 61선 미만으로 떨어진 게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이거 살아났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살아있다 그러면 오케이, 상승. 좋아. 근데 이거는 다우잖아요. 그냥 30개밖에 안 되니까. 자, S&P 500. 더 심하죠? 그죠? 더 심해요. 지금 끌고 내려가고 있어요. 61평을 밑으로. 그죠? 그 다음에 나스닥. 더 심하죠. 그죠? S&P 500하고 비슷하네요. 좀 심하다는 거 아니라 S&P 500하고 조금 비슷하게. 그죠? 좀 작죠? 손으로 이렇게, 스마트폰을 이렇게 하면 커집니다. 그죠? 이걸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유럽이 난리잖아요. 뭐 독일이 무슨 뭐, 이번에 무슨 뭐, 그죠? 뭐, 그, 뭐야, 그 성장률이 마이너스가 나온다. 뭐 독일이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뭐 마이너스가 나오든 말든 그건 잘 모르겠고, 저는 유럽은 유로스톡스 50 요 기준으로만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니까, 그죠? 그동안에 잘 버텼어요. 잘 버텼어요. 그죠? 잘 버텼어요. 야, 얘 왜 이렇게 잘 버티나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게 몇 달입니까? 4월달, 5월달부터, 그죠? 거진 4월달부터 계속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박스권에서. 근데 어떻게 됐어요? 61선 한번 얻어 터지고 또 한번 얻어 터지고 떨어졌죠. 그죠? 여기서 이제 라인이 형성됐겠죠? 여기까지 딱 잡아주고, 그 다음에 새로운 라인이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 그죠? 뭐 한 요 정도 잡으면 될까요? 요렇게. 그죠? 요렇게. 희한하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 지수라든지, 그러니까 이게 돈이 아주 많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거대한 돈을 돌릴 때는요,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타이핑하면서 주문을 매수 매도 주문을 못 넣어요. 그러니까 기계를 쓰거든요. 기계를 쓸 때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려고 어떠한 그 이제 차트상에 아니면 보조지표상에 그런 거를 막 대입을 해가지고 저기 하버드 나오고 예일대 나오고 저기 아이비리그 나온 이런 머리 똑똑한 이런 애들이 이제 그 프로그램을 짜면서 그거를 만드는 거거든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정도의 고도의 지식, 고도의 어떠한 그 알고리즘을 가지고 이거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없어요. 단 뭐다? 61선, 21선, 121선 요거는 이거는 이제 그 뭐 아주 과거에서부터 나오던 그 이평이니까 요거를 기준으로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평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유럽도 하락, 미국도 하락, 그죠? 그럼 우리나라가 상승을 할까요? 지금 우리나라 지금 바닥이라 그래가지고 주식을 좀 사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니 뭐 살 수도 있죠. 반등을 노린다 그러면 반등 뭘 노릴 겁니까? 저는 지금 여기가 뭐가 무섭냐면 62, 이거 60일 끌고 내려오는 게 무서운 거예요. 이렇게. 그죠? 여기서 반등이 일어나서 오늘 좀 반등이 일어났죠? 이거 저는 페이크 같아요. 월요일 날 다음 주에 잡아먹을 물고기들 지금 가두리로 모아놓은 거예요. 그죠? 올라가면 이거 뚫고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겠습니까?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 또. 다음 주에 떨어질 때는 더 떨어지는 거예요. 차라리 이거 여기 맞고 조정 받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더 안전한 거지. 여기서 상승해가지고 지금 이 허당에서 상승해가지고 이렇게 떨어진다? 이걸 바닥을 만들겠다? 글쎄요. 그 돈이라든지 그 에너지라든지 그 투심이 살아있나요? 그죠? 오늘 양봉 나왔어요. 마이너스 1%에서 저기 그 코스피 기준으로 마이너스 1%에서 시작해가지고 다 말아 올렸거든요. 그죠? 사실상 뭐 1% 정도 말아 올린 건데 좋아요. 말아 올렸어요. 그러면 뭘 올렸어요? 우리가 아는 걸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삼성전자. 아이고 오늘은 사지도 않고 팔지도 않고 그냥 마이너스 12만 주 지웠네요. 그죠? 하이닉스 계속 팔고 있죠. 2차전지 계속 팔고 있죠. 뭐 바이오 뭐가 올라갔나요? 뭐가? 뭘 산 거예요 도대체? 뭘로 말아 올리는 거예요 지금? 그죠? 보세요. 말아 올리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지수는 말아 올려줬어요. 뭐 선물일 수도 있고 프로그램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작동을 해가지고 말아 올릴 수가 있어요. 이거 지금 개미들 털어먹으려고 작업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무서운 게 뭐냐면 주가가 여기서 요거부터 볼게요. 변동폭이 굉장히 커졌잖아요. 그죠? 과거에 있는 변동폭보다 지금 변동폭이요, 기간적으로 함축을 해놓으면 더 변동폭이 큰 거예요. 그죠? 특히 이번 주 변동폭은 굉장히 큰 거거든요. 변동폭이 큰데 변동폭이 크면 둘 중에 하나잖아요. 크게 먹던지 크게 잃든지. 만약 개별주를 샀다 그러면 여기 신용융자 한번 볼게요. 요거 한번 360개로 한번 해볼게요. 야, 이거 여기가 10월달이잖아요. 10월달 여기 개미들 한번 털렸을 때요. 신용 털렸을 때. 그죠? 그러고 나서 두 번째 털려고 할 때 1월달부터 상승해가지고 쭉 올라가가지고 털지 못한 거예요. 그죠? 이때도 상승장이었으니까 상승하니까 이때는 이게 털린 게 아니라 그냥 자연 감소한 거고, 그러고 나서 또 상승을 해가지고 이만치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죠? 신용융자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죠? 이거 개미들 좋은 일 시킬까요?
제가 이거, 이 신용융자 이렇게 늘어난 거, 이거 확인했을 때 예전에 방송에서 지금 요 신용융자에 대해서는 지금이 추세가 막 폭락을 한다, 이제 하락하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방송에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지금 다시 하락 추세가 잡혔다? 그렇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는 이거 신용융자 잡아먹으려고 기관들이 이거 작업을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굉장히 높은 수준이에요. 지금 높은 수준이에요. 요거 만약에 신용 쓰신 분들은 신용을 얼추 정리를 하시는 게 현명한 거예요. 안 줄잖아요. 그죠? 언젠가는 이거 터집니다. 지금 하방으로 외국인이나 기관들은요, 먹을 게 많이 있어요. 상방보다는. 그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상방으로 내가 땡겨야겠다 이런 것도 없어요. 그리고 오늘 상승을 했는데 그러면 투심이라도 살아나야 되잖아요. 그러면 코스닥 개인 13조 계속 줄었어요. 제가 방송할 때가 8일이었잖아요. 8일 날이 쭉 보니까 20조, 그 다음에 19조, 21조, 16조부터 13조까지 20조가 안 되게 뚝 떨어진 거예요. 그죠? 이때 주가 쭉 빠졌죠. 코스피도 7조, 오늘 7조예요. 거래대금이 7조. 투심이 안 살아났어요. 그죠? 이 상태에서 뭐 주가가 반등해가지고 여기서 주식을 사라? 야, 말도 안 되는 거죠. 지금 이게 유튜브에서 방송하는 사람들이 아유, 없어요. 그냥 어그로 끌어가지고 그냥 조회수 누리려고 그런 것 때문에 좀 답답합니다. 제가 이제 방송하는 것도 그런 거를 조금 벗어나야 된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생각으로 이제 방송을 하는 거고. 보세요. 미국 떨어지고 유럽 떨어지고 환율. 제가 환율 항상 확인하자 그랬잖아요. 지금도 환율이 뚝뚝뚝 떨어져가지고 상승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지금 환율이 이렇게 뻗쳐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과거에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이 위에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위에서 계속 누를 테니까, 환율 안정화 시킨다고 외환당국에서 돈으로 계속 메꾸라이 시킬 테니까. 그죠? 우리 지금 재정 적자 났어요. 그죠? 23년도 재정 적자 났습니다. 올해 적자가 났는데 내년에 적자가 안 날까요? 정부에서는 그 우리 저기 그 부총리, 경제부총리 나와가지고 10월 달부터는 다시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 막 이따구로 얘기하는데 거짓말이죠. 그죠? 경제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들은 그게 거짓말이라는 거 뻔히 알죠. 그죠? 환율을 엄청나게 높게 해가지고, 그죠? 그래가지고 만약 그 현대차라든지 자동차는 잘 팔리니까, 반도체라든지 반도체는 안 팔리니까 안 되겠다. 하여튼 이런 거 뭐 수출액을 조금 해가지고 부풀려가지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환율 놔두면요, 나라가 망하게 생긴 거예요. 그리고 내년이 총선이잖아요. 그죠? 내년 4월 달에 벌써 총선이에요. 지금 정치권에서 또 난리잖아요. 어저께 뭐 부결 났다 그래가지고 신경도 안 씁니다. 그것 때문에 주가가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죠? 계속 막고 있는 거예요. 막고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뭘 봐야 되느냐? 제가 그랬죠. 달러 지수 봐야 된다고. 뻗쳐 올라가죠. 달러 이걸 봐야 된다니까, 이거를.
환율은, 원달러 환율은 지금 고공에서 놀고 있으니까 안 좋아요. 위험해. 환율은 한 템포 늦게 움직인다 그랬잖아요. 환율이 먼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주식이 먼저 움직이고 환율이 따라 움직이거든요. 환율이 만약에 지금이 주가가 다음 주부터 상승한다 그러면 환율이요, 이번 주에 벌써 안정화돼가지고 밑으로 내려왔어야 돼요. 그죠? 이번 주에 뻗쳐 올라갔는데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간다? 말 같은 소리를 해요. 이번 주에 주가 환율이 떨어지고 안정화됐어야지 다음 주부터 주가가 상승하는 겁니다. 그죠? 환율이 고환율이에요. 달러 지수는 계속 뻗쳐 올라가잖아요. 얘도 이제 위험 라인에 지금 잡혀 있어요. 그냥 저는 이거 그냥 보면 이게 눈에 들어와 그러는데 이게 여러분들 좀 보시기 편하라고 자꾸 이게 라인을 그리거든요. 환율 같은 거는 이게 라인 그려봤자 소용이 없어요. 한번 뻗쳐가지고 얘 승질 나면 그냥 막 뻗쳐가지고 쭉쭉쭉 올라가고 괜찮아 그러면 막 내려오고, 그죠? 과거 보면 그러잖아요. <laughs> 그죠? 한번 승질 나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괜찮다 그러면 쭉 내려오고, 그죠? 쭉 내려올 때도 주가는 빠지고, 그죠? 요런 포인트 잡아가지고 주가를 투자하는 게 아니죠. 쭉 내려오고 나서 보세요. 한참 내려오고 나서 이때가 언제예요? 2월달. 여기가 2월달이에요. 여기가. 그러면 여기가 1월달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가 언제야? 여기 9월달. 여기가 10월이잖아요. 10월. 우리 10월부터 주가가 안정화됐잖아요. 그죠? 환율을 그렇게 보는 겁니다. 조금 한 템포 늦춰가지고. 지금 환율이요, 굉장히 높고 달러 지수 막 뻗쳐 올라가잖아요. 그죠? 얘 안정화돼가지고 떨어지기까지 한참 걸려요. 그죠? 한참 걸리겠죠? 지금 이 뻗쳐 올라가는 것 때문에 주가가 빠진다? 이 생각이 더 맞는 거죠. 환율이 먼저 뻗쳐 올라갔으니까 이제부터는 주가가 빠질 것이다. 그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상황에서는 아무리 생각해도 앞뒤 따지고 뭐 다 해봤자 주돈이 그냥 차트만 가지고 지금 뉴스 보지 말자 그랬잖아요. 차트만 가지고 딱 봤더니 추세는 하락, 하향. 그죠? 기껏 해야지 60일선이 여기 있는데 요거 먹자고 레버리지를 산다? 아니에요. 차라리 곱버스 비중을 줄이고 요 근방에 왔을 때 아니면 요 근방에 왔을 때, 그죠? 다시 뭐 상승한다 그러면 이 근방에 왔을 때, 그러면 여기서 다시 곱버스를 사는 거예요. 떨어져야 돼. 지금 상황에서는 환율, 그 다음에 뭐 금리 다 안 좋으니까. 그죠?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이제 본격적으로 하락 추세에 들어섰으니까. 그죠? 이게 반대로 꺾어서 올라가려고 그러면 굉장한 돈하고 굉장한 투심이 작용을 해야 되는데 그런 작용을 지금 뉴스에서는 해주질 않잖아요. 그죠? 국민들 대다수가 다 느끼고 있어요. 경제가 어려워진다라는 거. 이거는 우리는 분명히 생각을 하면서 넘어가야 된다는 거. 그걸 예측해가지고 미리 사지 말고, 아, 주가가 빠지니까 나도 이제 곱버스 사야지. 아, 주가가 올라가니까 레버리지 사야지. 이렇게 한 템포 늦춰가지고 추세에 맞춰가지고 투자하는 게 더 현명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송이 좀 길었어요. 이제부터는요, 아주 짧게 짧게 방송을 하고, 그리고 그렇게 매일매일 방송을 안 하려고 그래요. 제가 좀 일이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방송을 안 하고 그때그때 포지션, 아니, 어떠한 그 포지션의 변화가 있다든지 아니면 추세의 변화가 있다든지 그럴 때 나와가지고 방송을 좀 아주 짧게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여러분들 그 유튜브라든지 이런 거 공부를 많이 하시잖아요. 하실 때 제발 요것만 기억하세요. 책 파는 놈들, 그 다음에 정보 파는 놈들, 광고 파는 놈들, 이런 놈들 유튜브를 보시더라도 그냥 알짜만 빼먹고, 그죠? 알짜만 빼먹고 절대 그거를 100% 믿지 마세요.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 절대 100% 믿지 마시고, 투자는요, 주돈이 여러분들 돈 벌게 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가 돈을 버는 겁니다. 어느 누구도 여러분들 돈 벌라고 막 정보를 주고 돈 미천 깔아주고, 그죠? 여러분들 돈 벌 수 있게끔 다 해주질 않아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하는 겁니다. 저는 단 하나예요. 제가 이제 개별주가 아니라 이 지수 투자를 하니까 돈을 벌 때, 지수 어차피 올라갈 때 제가 여러분들하고 우리 지수 올려요, 우리 지수 끌어올려요, 오늘 2%만 끌어올려요, 코스피 2% 끌어올려요 한다 그래서 그게 올라갑니까? 그죠? 그래도 돈도 안 되지만, 하지만 올라갈 때 같이 돈을 벌 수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투자하는 게 이게 굉장히 힘든 거예요. 개별주보다 더 힘들게 투자하는 게 바로 이 우리 지수 투자거든요. 저는요, 계속 곱버스 100% 100% 있고요. 만약에 월요일 날 돼가지고 조금 비중을 줄일 수는 있지만 굳이 줄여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다음 주도 그렇게 행복한 시간이 올까? 아니에요. 다음 주도 이 주식 시장에서는 잘못하면 피바람이 한번 또 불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벌써 한번 나왔잖아요. 파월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 게 아니에요. 근데 다 파월 얘기만 하고 있어. 금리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 게 아니에요. 주가가 떨어지니까 금리가 올라갔다니까요. 주가가 떨어지니까 금리가 올라간 거예요. 왜 그 생각을 못하죠? 많은 사람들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